증권선물위원회가 STX와 STX마린서비스에 대해 해외 소송 관련 충당부채 미계상 등을 적발하고 중징계를 의결했습니다. 대표이사 해임 권고와 검찰 통보 등의 조치가 내려졌습니다. 이번 조치는 특히 재무제표상 고의적 누락이 있었다는 점에서 전 현직 대표이사가 검찰에 통보되는 중징계라는 점에서 더욱 주목받고 있습니다. 증선위는 회의를 통해 STX와 STX마린서비스의 회계 처리 기준 위반을 확인하고 감사인 지정 등의 조치를 의결했습니다. STX는 종속회사가 해외에서 피소된 사실을 고의로 숨기고 약 천사백억 원에 달하는 충당부채와 우발부채를 재무제표에 반영하지 않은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또한 외부 감사인에게 피소 내역을 제외한 감사 자료를 제공해 투자자 등 이해 관계자에게 기업의 재무 상태를 왜곡한 점도 문제로 지적됐습니다. 이러한 문제는 단순한 공시 오류를 넘어 해운 물류 부문 인적 분할 절차에서 발생해 그 심각성을 더했습니다. 이에 증선위는 STX와 STX마린서비스 대표이사에 대해 해임 권고 및 육 개월 직무 정지, 회사와 대표이사 검찰 통보, 삼 년간 감사인 지정, 시정 요구 등 강도 높은 제재를 결정했습니다. 과징금 부과 규모와 관련자에 대한 최종 결정은 금융위원회에서 확정될 예정입니다. 증선위는 회계 기준을 중대하게 위반한 재무제표 작성은 유가증권시장 상장 규정에 따라 주권 거래 정지 또는 상장 적격성 실질 심사로 이어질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고의성이 발견될 경우 검찰 통보되는 가이드라인에 따라 이번 조치가 실행된다고 덧붙였습니다. 이에 대해 STX 측은 이천이십삼 년에 자회사인 STX마린서비스를 이미 매각했으며 이후 회사의 회계 처리는 STX마린서비스의 단독적인 판단에 따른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또한 STX는 당시 해당 소송의 존재를 사전에 인지하지 못했고 회계 처리에도 관여한 사실이 없다고 해명했습니다. STX는 집행정지 가처분 및 행정소송 등으로 대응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